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곳에서 한 이천 명 정도의 어린아이부터 거의 고등학생에 이르기까지 고아들을 이 조지 뮬러라는 분이 한 번도 굶기지 않고 기도로 키우셨다고 합니다. 오늘 그 중에 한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천팔백 년대 어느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이 고아원에 보일러가 고장난 겁니다. 너무 추운 상황인데 이 보일러가 문제가 되니까 특별히 영아들, 갓난 아기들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불로 아무리 싸도 이 아이들 이러다가 죽게 생겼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보일러 수리공에게 물어봤더니 일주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어떻게 버팁니까? 이 모든 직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 이야기를 조지 뮬러가 듣고 성경책을 옆구리에 차고 어디로 가셨을까요? 교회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날씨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 많은 생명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총무일 뿐입니다. 날씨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보일러가 고칠 때까지만이라도 이 날씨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동남풍이, 따뜻한 동남풍이 영국 전역을 덮, 덮기 시작합니다. 어느새 추운 날씨가 사라지고 봄으로 날씨가 변한 거예요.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상기온이 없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봄 날씨가 되어서 보일러가 수리가 되지 않았음에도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그 시간을 잘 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딱 보일러가 고쳐지니까 일주일이 딱 되니까 그때부터 추운 북쪽에서 추운 바람이 한파가 몰아닥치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조지 뮬러 정말 기도를 너무 잘하기도 하시지만 우리랑은 조금 레벨이 다른 분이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느헤미야도 그랬습니다. 느헤미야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특별히 이 대제국의 왕이 왕의 마음이 움직입니다. 느헤미야가 기도할 때 왕의 마음이 움직이는 역사를 오늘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그가 도대체 어떻게 기도했길래, 지난주에도 느헤미야의 기도를 우리가 살펴봤지만 특별히 느헤미야의 기도는 어떤 부분이 특별했는지를 오늘 두 가지를 함께 여러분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위해 나를 사용하시도록 구하는 기도.
예, 조금 길지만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주님 앞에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거 주시옵소서 많이 그런 기도를 합니다. 물론 그런 기도도 주님이 들으십니다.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먼저 해야 되는 기도는 하나님, 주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주님의 뜻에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느헤미야는 바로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그는 왕궁에 있었습니다. 고위 관료요, 능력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늘 관심은 하나님의 뜻에 있었습니다. 왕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물론 그 부분도 있었지만 그보다 앞서는 부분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가 그에게 가장 큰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적들에 의해서 성벽이 불타고 모든 삶의 기반이 무너진 상황입니다. 신앙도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때부터 회개하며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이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그리고 저를 그 주님의 뜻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계속하는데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가 이스라엘로 가서 이스라엘을 일으켜라. 성벽을 다시 일으켜라. 무너진 마음을 일으켜라. 네가 가야 한다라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이 페르시아 왕궁의 왕 밑에 있는 사람입니다. 왕의 허락이 있어야 갈 수 있는 것이고 내 맘대로 갔다가는 사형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자꾸 주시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며 또 기도합니다. 그렇게 사 개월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로 갈 수 있을까요? 저는 왕에게 허락을 맡아야 됩니다. 왕에게 허락을 맡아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계속 기쁜 마음, 소원하는 마음, 간절한 마음들, 이러한 마음들을 주시는 겁니다. 아, 왕에게 허락을 맡아야 되겠구나. 그때부터 또 기도 제목이 바뀝니다. 하나님, 언제, 언제 제가 왕에게 나아가서 허락을 맡을까요? 왕에게 갈 수 있는 타이밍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로 점점 바뀌는 겁니다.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게 되면 철저하게 하나님 주시는 마음으로 기도를 합니다. 우리 특별히 결혼을 앞둔 청년들이 있습니다. 또 어, 진로를 앞둔 우리 학생들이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 청년들 어떤 중요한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시는 응답은 반드시 평안함이 있습니다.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진로를 놓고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주시는 그 평안함과 확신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또 결혼을 놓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느헤미야는 그 확신이 생긴 겁니다. 내가 왕에게 가서 말해야 되겠다. 이 확신이 생기니까 그때부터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 그날이 온 거예요. 왕이 갑자기 느헤미야에게 질문을 합니다. 느헤미야야, 너 요즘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냐? 너 병이 있는 것도 아닌 거 내가 아는데 안색이 왜 이렇게 좋지 않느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때 느헤미야가 감이 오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구나. 하나님의 기회구나. 이제 내가 왕에게 이야기를 해야 하는구나. 하지만 두렵습니다. 왜요? 왕이 주제 넘는 말 하지 말라고 뭐라고 할 수 있고 징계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두려운 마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저에게 고민이 있습니다. 그 고민은 이것입니다. 지금 저희 민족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본국으로 돌아가서 잘, 사, 잘 살아보려고 했으나 적들의 공격을 받아서 성이 무너지고 불타고 지금 전의를 상실하고 예배가 중단되고 어려움에 처해 있으니 제 마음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라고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왕이 만약에 뭐 요즘 엠비티아이로 따졌을 때 T, T 많이 들어보셨죠? 조금 일중심적인 그런 생각으로 느헤미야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공과 사는 네가 구분해라. 네 마음 아픈 건 마음 아픈 거고 여기서는 좀 얼굴 피고 다녀라. 딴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일해라. 이럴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니 엠비티아이로 따지면 F가 되는 거예요. 극 F가 되어서 어떡하니 이런 마음을 품는 거예요. 그러더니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무엇을 너에게 도와줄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느헤미야가 너무 놀라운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구나. 왕의 마음이 지금 열리기 시작하는구나. 그때 느헤미야가 이런 행동을 합니다. 사 절 말씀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아멘. 그 짧은 순간에 느헤미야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왕이 지금 도와주겠다고 하지만 그러나 이 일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그는 기도합니다. 그 짧은 순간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의 특별한 기도 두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온 맘 다해 은혜를 구하는 기도. 아멘. 느헤미야는 기도실에서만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삶의 현장에서 은혜를 계속해서 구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왕 앞에서 대화를 하기 전에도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짧은 시간이지만 뭐 눈 뜨고 기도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 제가 말을 해야 합니다. 제가 왕에게 이스라엘로 출장 보내달라고 말을 해야 하는데 두렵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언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교회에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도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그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삶의 현장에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이제 말을 시작합니다. 왕이시여, 저를 이스라엘로 보내주시옵소서. 조금은 힘든 부탁이지만 공문도 만들어주시고 출장증도 끊어주시고 저를 보내주시옵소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냅니다. 감사하게도 왕이 또 옆에 왕후가 그때 딱 앉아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표정이 너무 좋은 겁니다. 아빠 미소를 하면서 두 사람이 공감을 해주면서 좋지, 다녀오면 좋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기간이 어느 정도 될까 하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이야기합니다. 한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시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느헤미야가 늘 기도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로 돌아가면 성벽을 지어야 하거든요. 그 성벽 재료가 필요합니다. 기도하면서 그 마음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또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저에게 재료 좀, 이 성벽 지을 재료 좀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좋다, 그 까짓 거 내가 해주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동안 이것을 놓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왕이 기분 좋게 대답을 해주면서 한 가지를 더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가면 위험하니까 군대 장관 내가 붙여줄게, 마병도 붙여줄게, 잘 다녀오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감동적인 순간인지 모릅니다. 그렇게 왕과 이야기를 마치고 느헤미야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순간순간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할 때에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느헤미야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놀라운 결과를 안겨주셨습니다.
이제 느헤미야는 그 많은 지원을 받아서 그 많은 그 재료를, 그 성벽을 지을 재료들을 싣고 이제 떠나는 겁니다. 천 킬로미터가 넘는 그곳으로, 이스라엘이 있는 그곳으로 떠납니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비참합니다. 성벽이 불타고 백성들은 누워 있습니다. 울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다 모으는 겁니다. 여러분 모이세요. 모이세요. 그리고 느헤미야의 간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장 십팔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아멘. 느헤미야가 간증을 할 때에 백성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구나. 느헤미, 느헤미야를 통해서 다시 우리 민족을 일으키시는구나. 우리 같이 성벽을 열심히 지어 봅시다. 한마음 한뜻이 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결말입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어령 씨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은 소천하셨습니다만 이 이어령 씨는 아시는 것처럼 시대의 지성이라 불릴 만큼 대단한 학자셨습니다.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내셨습니다. 문제는 철저한 무신론자셨어요. 그 따님이 그렇게 전도를 하셔도 수십 년간 나는 절대 교회 안 간다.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고 대놓고 교회를 비난하고 기독교에 대한 부정적인 글들을, 칼럼들을 쓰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따님이 아시는 것처럼 지금은 소천하셨지만 암투병을 하십니다. 참 이분이 어려움이 많으셨는데요. 암투병을 하시는 과정에서 또 눈까지 실명되시는 그 위기에 처하게 되시는 겁니다. 그때 이 이어령 씨가 따님을 만나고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때 이 따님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변화시켜 주세요. 그 짧은 아버지를 만나는 순간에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변화시켜 주세요. 하나님, 마음을 돌려주세요. 그때 아버지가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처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제 딸 미나가 어제도 본 것처럼 내일도 앞으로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을 주님이 가져가지 않으신다면 제 남은 생에 주님을 위해 봉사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몇 주가 지나서 또 세례도 받게 되셨습니다. 놀랍게도 이 따님이 실명 위기였다가 깨끗하게 눈이 회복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어령 씨가 변화되셨습니다. 주님을 만나셨어요. 평생을 주님을 위해 사시겠다고. 그때가 이천칠 년도였고 이어령 씨가 이천이십이 년에 소천하셨습니다만 그때까지 지성에서 영성으로 책도 출간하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많은 저술 활동을 하시다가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이분이 회심하시고 주님을 만나시고 딸을 향해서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기도가 높은 문지방을 넘게 했다. 나는 하나님 믿을 생각도 없었고 하나님 믿는 것이 그렇게 어려웠는데 너의 무엇이? 기도가 나를 변화시켰다라고 고백하셨다고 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전심으로 순간순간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이러한 일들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자들에게 느헤미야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밤이 그러한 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느헤미야처럼 주님이 마음껏 사용하시고 주님이 복주시고 은혜 주시는 기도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밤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또 그 뜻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